이런 식으로 라인 관리해놓고, 저 이거 육 레벨 타이밍이라서 맞딜해도 괜찮아요. 지는 것 같아도 이깁니다. 이런 식으로 육 레벨 타이밍 잡아서 킬각 봐주시면 돼요. 깔끔하죠? 자, 이번 판은 어, 야스오 상대 강의 겸 어, 탈론 한번 강의 한번 도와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상대팀은 어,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야스오고, 야스오 상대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일 렙 때부터 W로, W는 얘를 당장 뭐 딜교, 뭐 딜을 넣어서 뭐 피를 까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 저 쉴드만 계속 벗겨놓는 식으로 플레이할 거예요. 딜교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저거를 빼놔야 어, 딜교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저건 항상 빼놓으면 좋고요. 음, 뭐야, 이게 Q쿨이 돌아있었어? 음... 선 이 렙은 뺏기지 말아야겠다. 딱, 딱 이 레벨 같이 찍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뺏기면은 이 친구가 막 들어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나쁘지 않죠? 아, 이거 쭉 빠진다고? 아, 야스오도 근데 잘한다. 이거 원래 야스오가 조금만 딜교 해줬으면은 방금 킬각이었는데 정복자 스택도 쌓이고 해서 Q평 때리고 평타 한 대 정도만 더 때리면 킬각 나왔거든요? 근데 야스오가 쭉 빠져가지고 내가 저만만 빠져버렸네. 이거 또 이렇게 쉴드 빼놓고 <clears throat> 야스오가 또 들어오면은 그때 딜교 해봅시다. 보통 야스오가 거의 먼저 들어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나이스! 와, 뭐야, 이거 너무 깔끔하게 갱하는데? 역시 롤은 정글 게임이다. 나이스. 근데 일단은 이거 갱 되게 매섭게 와가지고 야스오 플래시까지 빼고 잡아냈네요. 이거는 그냥 W 끝자락에 다 있어서 플래시 평으로 패시브 터트릴 수 있었던 거라 그냥 어, 플래시 안 아끼고 바로 호응했습니다. 아마 플래시 아꼈으면은 야스오 못 잡았을 거예요. 지금 상황에는 너무 급하게 하려던, 어, 급하게 하려는 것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육 레벨 찍고 티아멧 나오면 제가 유리하니까 육 레벨 플러스 티아멧 타이밍까지 좀 최대한 반반 가면서 그냥 대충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는지만 익혀봅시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 친구가 하는 걸 봐온 바로는 계속 그 일 스택 정도 쌓아놓고 들어와가지고 어, 딜교를 하려고 하거든요. Q 일 스택 쌓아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다시 한번 들어올 거예요. 이 타고 어, 계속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굳이 무리하게 딜교를 해줄 이유가 없죠. 그냥 조금 빠져가지고 사리면서 템 나올 때까지만. 어차피 티아멧 플러스 궁 생기면은 탈론이 유리하니까 그때까지만 조금만 조심해봅시다. 핑와는 지워주고. 야스오도 근데 플래시 없어가지고 솔직히 상대 에코 갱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야스오한테 솔킬 딸 일은 없는 게 내가 맞딜만 안 해주면은 뭐 딜교 조금 손해는 볼 수 있어도 솔킬을 딸 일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야스오 bottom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긁어주고. 에코 위쪽에 있으니까 이거는 야스오랑 딜교 조금 해봐도 괜찮죠? 야스오, 아니, 에코 오기 전에. 근데 뭐 이 친구도 그냥 장막 키고 빠지네. 이번 라인 먹으면은 이거 빅웨이브인데 티아멧 나오니까 이거 밀고 집 타이밍 잡을게요.
그냥 무시하고 일로 쭉 빼고. 에코 이쪽으로 빠졌으니까 그냥 이쪽에서 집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집 가가지고 티아멧 플러스 핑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상대 정글 위치를 최대한 계속 읽고 있는데 지금 여기 있잖아요? 상대 정글 위치를 읽어야 내가 나중에 뭐 상대 정글을 들어가서 정글을 잡는다거나 또는 최대한 갱을 생각하면서 갱을 흘려줄 수가 있겠죠. 상대 정글 위치를 알아야. 이번 턴에 집 타이밍 이쁘게 잘 잡아가지고 어, 미니언 손해는 하나도 안 봤죠? 오히려 역으로 지금 이렇게 라인이 왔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 라인에 얼려요. 제가 기본적인 어, 이번 시즌 방법으로 라인 관리법, 이런 라인에는 절대 그냥 뭐 라인을 밀고 상대가 집에 갔다가 라인을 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라인을 얼려버려요. 그러면은 상대가 집을 못 가죠. 지금 이 라인을 먹지 않으면은 야스오가 손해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 관리해놓고, 저 이거 육 레벨 타이밍이라서 맞딜해도 괜찮아요. 지는 것 같아도 이깁니다. 이런 식으로 육 레벨 타이밍 잡아서 킬각 봐주시면 돼요. 깔끔하죠? 이게 본인의 경험치 바를 계속 보시면서 어, 제가 미리 육 레벨 설계를 한 거예요. 이거는 내가 지금 이번 턴에 딜교를 하면 지지만 내가 이 라인을 먹으면서 어, 근접 한두 마리 먹으면 육 레벨을 찍힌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육 레벨을 찍고 싸우자 뭐 이런 생각으로 플레이한 거고, 이거는 bottom 붙어줘야 되겠는데, 원래 십 타이밍 잡는 게 맞지만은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안 붙어도 다 잡았네. 나이스. 뭐 이런 bottom도 거의 터졌는데요. 그리고 제가 요즘 거의 끈살을 들면서 선템으로 시-, 신속신을 들고 로밍 위주로 플레이하는 걸 선호하는데, 야스오 같은 이제 말라인전에서 계속 싸워야 되거나 로밍 타이밍보다는 라인전 솔킬각이 메인이다, 좀 이런 느낌으로 라인전 하는 챔프들 상대로는 음, 제가 롱소드 두 개 또는 막 톱날까지 올리고 어, 신속을 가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내가 이길 수 있는데 계속 싸워야 되는 챔프, 뭐 야스오, 뭐 이렐리아 뭐 이런 애들을 상대로 말씀을 드린 거고, 오히려 이제 내가 한번 이겼거나 유리해도 어차피 못 이기는 챔프들, 뭐 레넥 이런 애들 상대로는 차라리 그냥 신속신을 빨리 올려서 로밍 위주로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지금 제가 궁쿨이기 때문에 좀 위험해서 어 뭐 갱을 와도 위험하고 야스오랑 맞딜도 제가 불리하기 때문에 그냥 라인만 밀고 조금 돌아다녀 볼게요. top 쪽으로 동선을 짜볼게. 나도 이거는 top 쪽 동선을 짤만 하거든요. 에코가 방금 이거 먹어가지고 에코가 top 쪽이라는 걸 생각을 좀 해야 돼요. 그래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잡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놀래라. 와, 못 잡는 줄, 아니 근데 아까부터 내가 <laughs> 계속 먼저 붙어주고 있는데 어떻게 붙는 쪽마다 이기냐? 이거 내가 뭐 그런 건가? 내가 붙으면은 우리 팀이 싸움을 이기나? 이번 라인 일단 받을게요. 이 라인 얼려도 되는데 어차피 야스오 빠졌으니까. 야스오가 어디 갔나 한번 찾아볼까요? 집 간 거 같으면은 그냥 라인 밀어버리고, 어, 집 간 거 같네요. 집 갔으니까 그냥 라인 밀고 타워골드를 하나 빨리 먹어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 음, 타워골드 하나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음, 아니네. 아, 집 간 게 아니었구나. 이거 칼날부리 먹고 왔네요. 딱 보니까. 이제 제가 야스오 상대로 가장 킬각 보기 쉬운 콤보를 알려드릴 건데, 지금부터는 야스오가 상대팀 야스오도 되게 잘하는 친구라서 뭐 각을 줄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확신은 못하고. 와, 잠깐만. 아니, 이즈궁 뭐야. 말파가 버티기만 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야스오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미드 라인은, 이 top 라인은 안 건들면 이득이겠다. 이거 평타 천천히 치면서 장막 빠지는 거 보고 W 벽 넘어가면서 R 평 점화 티아멧, 아니 뭐야, 티아멧을 마무리하고 점멸로 빼주고. 아, 이거는 내가 <laughs> 입이 꼬였어. 콤보를 넣다 보니까 어, 콤보에만 집중을 하고 말하는 집중을 안 해서, 정확히는 여기서 그냥 어, 평타 치고 상대팀 장막 꺼지는 거 기다리다가 W 날려놓고 벽으로 넘어가면서 R 키고 어, 벽 넘으면서 어, 궁이 켜지니까 그러고 평타 쳐서 평타 티아멧으로 마무리하고 티아멧으로 빠, 아니, 점멸로 빠져줬죠. 자꾸 티아멧으로 빠진대. 티아멧이 도주기도 아니고. 자, 궁쿨이 삼십 초 남았으니까 또 궁쿨 동안은 야스오랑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라인만 받아 먹으면 돼요. 라인 받고 혹시나 야스오가 어디 돌아다니려는 것 같으면 거기만 따라다녀주면 됩니다. 야스오가 먼저 시야를 감췄으니까 저도 야스오를 따라가진 못해도 다른 쪽으로라도 어떻게든 동선을 짜야 되거든요. 이거는 top 쪽으로 붙을만 한데 여기 누구 있다고 떠가지고 여기 있다. 에코가 이쪽에 있었구나. top 못 잡은 거 아깝다. 자, 이제 궁쿨 돌아가지고 야스오 상대로 그냥 이렇게 Q평, Q평으로 먼저 선진입하면 돼요. 얘랑 딜교를 할 때는 Q로 먼저 들어가시면 됩니다. Q로 먼저 들어가서 평타를 치면서 얘가 빠지면은 그냥 그대로 딜교 끝내면 되고, 만약 안 빠지고 맞딜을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타 치다가 장막 빠지면 더블유알을 쓰거나 아니면 미리 선궁을 쓰세요. 궁은 미리 켜놔야 돼요. 정확히 궁을 쓰는 타이밍은 야스오가 이제 그 뭐시기냐, 저 Q 이 stack 쌓였을 때 airborne이 뜨면은 제가 궁을 맞으면 딜교를 또는 킬각을 역으로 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장막 빠진 게 체크가 됐으면은 Q평 딜교 해넣어가지고 피를 우선 까놓을게요. 어, 뭐야, 용을 뺏겠다고? 그리고 자, 지금 킬각 보는 방법이 이 친구의 저 지금 야스오 쉴드라고 하죠. 야스오 패시브를 빼놓고 어, 보통 큐알평으로 많이 마무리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미리 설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설계하는 방법이 이렇게 원거리 미니언 툭툭 치면서 피를 까놓고 어, 원거리 미니언에 Q 타면서 W를 날리면 상대가 W를 잘 맞아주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깎고 그냥 어, Q 타고 티아멧으로 깠습니다. 와, 이 친구가 지금 보이죠? 근데 상대가 잘하는 야스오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아예 더블유 일 타각도 안 줘요. 이게 진짜 잘하는 야스오야. 더블유 일 타를 맞으면은 야스오 입장에서 이게 킬각이라는 걸 아는 야스오 친구들이 있거든요. 지금 저 친구처럼. 저 친구는 본인이 지금 더블유 일 타만 맞아도 다이브 킬각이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잘 사려주고 있어요. 아마 이번에도 W 막으려고 할 거야. 어, 안 막네요? 이러면은 붙어서 Q, 큐알 평 점화. 와, 근데 이 친구가 다 막아가지고 아, 에코 있구나. 아, 이건 좀 무리였나? 아, 에코 생각을 못했네. 원래는 정확히는 저 친구가 보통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게 되면 엄청나게 잘하는 야스오가 아닌 이상은 W로 궁과 궁을 전부 다 막아내지 못합니다. 나가는 궁이라던가 또는 접히는 궁, 이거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보통 이제 돌아오는 게 많이 들어가서 마무리가 되는 그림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야스오가 되게 칼날 하나도 안 남게 다 막아버렸네요. 그냥 나갈 때만 한번 막고 돌아오는 거 하나도 안 떴던 거 보면은 진짜 다 막은 것 같아. 어차피 지금 bottom도 많이 유리해 보이고 그냥 bottom 쪽으로 대놓고 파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어, top보다는 top을 굳이 팔 이유가 없어서 지금 이거 해보자는 건가? 나 지금 궁 없어가지고 조금 사리고 있긴 한데 이렇게 사리고 있으면 야스오가 들어오긴 하거든요. 아, 아 이거, 이걸 원한 거구나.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친구야, 어디가 혼자? 너무 과감한데?
학살 중
와, 저기 킬각이야? 아니, 뭐야, 렉사이 신인가? 아니, 저기 레드 때문에 죽었는데요, 레드 때문에? 렉사이로 야스오 상대법인데, 이거는 탈론으로 야스오 상대법이 아니라?
흔들리지 말아요.
카르마 여기 있으니까 살짝 빼주고. 이거는 카르마 쪽 볼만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불쌍하다. 에코 여기 있는 거 확인했고, 이즈리얼 일로 쭉 뺐는데 이거는 잡아볼만한데 우리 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잠깐만, 이즈 비전이랑 점멸 다 빠진 거 확인했죠? 이거 그냥 더블유큐알평 더블유피큐알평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 해주셔도 됩니다. 요게 상대팀 암살할 때 가장 클래식하고 암살하기 좋은 콤보. 플래시 있을 때 어, 상대팀에 웬만한 거 다 생각 안 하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도주기 빠진 거 확인했으면은 그냥 더블유피큐알평 하면은 상대가 반응, 반응을 할 게 없죠. 도주기가 있었어도 아마 반응 못했을 거고, 잘. 도주기가 없었기 때문에 반응할 여지도 없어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 이 콤보가 진짜 탈론으로 티어 올릴 때 도움 되게 많이 되는 콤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되게 도움을 많이 얻었고, 이게 상대팀이 대처를 요즘은 뭐 예전보단 잘하지만 어쨌든 여전히 대처를 잘 못하는 콤보다 보니까 탈론 입장에서나 킬각이지 상대팀 입장에서는 킬각이라고 잘 생각을 못하거든요. 더블유피큐알평은 거리를 확 좁히면서 딜을 우겨넣는 콤보다 보니까 뭐 아무튼 그렇고, 지금 상대팀이 미드 잠깐 비웠으니까 이거 미드 타워 밀어줄게요. 어, 근데 야스오도 유령무희 나왔다. 이거는 원콤 내가 깔끔하게 못 낼 수도 있겠다. 템이 엄청 잘 뜨긴 했거든요, 제가. 근데도 유령무희면은 저 친구 체력에서 한 이삼백이, 한 삼백은 더 있다고 봐야 되니까. 이거 상대팀 다 안 보여가지고 조금만 조심할게요. 누가 올지 모르니까. 그냥 라인 밀고 제가 이제 사이드 돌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려가가지고 뭐 카르마나 이즈리얼 같은 거 보이면은 잡는 식으로 플레이 해볼게요. 뭐야, 상대 정글 뭐 믿는 줄 알고 타이어 그랬더니 작은 애들밖에 없어. 이즈랑 카르마 같이 있어도 이거는 카르마 쪽 먼저 보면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정복자라서 어쨌든 지속적으로 싸우면은 좋기 때문에 와, 그냥 점멸 바로 써버리는데? 콤보 우겨 넣을 걸 그랬나? 두 명을 한 번에 보려고 카르마 잡고 궁으로 이즈리얼 마무리하려고 제가 궁을 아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 근데 그냥 점멸을 써버리니까 되게 당황스럽구만. 이게 탈론이 보통 이런 상황에 팀이 전체적으로 유리하고 내가 굳이 뭘 막 먼저 안 돌아다녀서 만들어 줄 필요가 없는 판에는 성장 위주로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나중에 탈론 성장에 상대팀이 다 압도당해요. 이거를 막을 방법이 없거든. 레벨 차이 엄청나고 템 차이 엄청나는데 이 탈론을 누가 막을 거야 나중 가서. 핑와 있는 거 체크했으니까 지워주고. 저희 형 또 먹었네. 카르마만 잡고 이렇게 빠져나오시면 돼요. 어, 침착하게 더블유 알 쓰고 내가 누구를 물 건지 체크를 하고, 카르마가 딱 봐도 한 턴에 터질 수 있겠다 하면 카르마 잡고 궁 이속 받아가지고 자연스럽게 빠져나오기. 이게 잘 컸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어요. 내가 지금 밤끝이 없었으면 조금 위험했을 거야. 스킬 하나 막으면서 방금 딜 우겨넣고 밤끝에 그래도 체력 좀 있으니까 이걸로 버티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아마도 밤의 끝자락이 없으면 위험했을 것 같은데 말파궁이 잘 들어가긴 했지만은 어이구야 이거는 어이구야 이건 빼야지. 어이구 여기서 다 죽어버렸네. 제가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혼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음. 점화 걸고 티아멧으로 마무리. 그렇지. 이거 스킬 한번 돌리고 갈게요. 스킬 쿨 기다리다가. 와 잠깐만, 카르마까지 와버리는 건 좀 그래. 내가 아직 궁이 없단 말이야. 오케이? 집 가서 그냥 용 아이템 사오고 용 쪽으로 붙어줄게요. 이번 한타 때는 내가 아마 다 잘라줄 수 있을 거야. 훗날 단검 롱 소드 나오고 지금 딜 안 부족한 데다가 플래시도 있고. 어, 그냥 바론 보자고 그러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제가 계속 먼저 사이드 돌면서 그냥 이득 보는 식으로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뭐 팀이 이제 뭐 바론을 보자 이런 콜 나오면은 그냥 아예 미리 붙어있는 게 낫죠. 조금 성장 뭐 포기하더라도 지금 <laughs> 어차피 뭐 말도 안 되게 잘 커가지고 뭐 성장이 엄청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지. 지금 내가 뭐 하나 잘라주고 하는 게 더 좋긴 하니까. 오케이. 아, 이거는 제가 바론을 같이 쳐주는 게 아니라 탈론이 바론 버스, 바론 딜이 막 잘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안 친다고 딜이 부족할 그런 조합은 아니라 지금 우리 팀이 그냥 상대팀이 지금 바론 생각 못하고 있거든요. 먼저 이런 거 정글 털어주면서 그렇지. 이러면 싸움 보면 되죠. 에코 그냥 궁으로 돌아갔고 말파 궁 잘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 좀 침착하게 봐야 돼요. 이거 제가 후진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벽 넘으면서 R, 카르마 마무리. 이지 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뒤에 이미 다 쓸려가지고 다 쓸려가지고 그냥 이거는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쭉 뺍시다.
이거는 너무 급했어. 어, 너무 급했어. 우리 이런 식으로 킬 교환하면은 우리가 이득은 아니라서 이건 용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동안 상대 정글 털고. 그리고 사실 이제 우리 팀이 다 먼저 들어가긴 했으나 먼저 터졌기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못 해준 게 좀 아쉬워요. 플래시까지 썼는데도 카르마 잡은 거 말고는 해줄 수 있던 게 없었잖아. 그게 좀 많이 아쉽게 느껴지네요. 와, 나이스! 다행이다. 와, 이거 어떻게 카르마, 아니 카이사가 먹었지? 에코가 강타 실수했나봐. 어, 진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생각날 때 털어주고. 어, 이거 먼저 이니시가 걸렸는데? 카이사가 버티긴 했는데 그림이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안쪽에서 싸우면은 내가 진입을 못 해주거든. 안 싸우면 좋아. 이거 제가 top 쪽에 간다고 핑까지 줬기 때문에 안 싸워주면 좋은데 말파가 왜 물렸지?
아군이 당해
어, 팀이 다 뺐는데 말파 혼자 앞에 있다가 죽었다. <laughs> 이거 밀고 그냥 바로 빼면 됩니다. 상대팀 다 붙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운영 굴려주는 게 제일 정석이에요. 바론이 있던 없던 잘 큰 탈론을 이용하려면은 탈론이 사이드를 돌면서 거기서 먼저 뚫어주고, 그럼 상대가 라인을 받으러 올 때 내가 먼저 붙어주면서 수에서 이득 보는, 이게 제가 방송에서나 영상에서나 뭔가 설명을 드릴 때 제일 많이 드리는데, 운영법 단계에서, 운영 단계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 우리가 계속 이득을 보거든. 어, 이득을 우리만 봐. 상대팀은 뭔가 계속 조금씩 손해보는 라인이 생길 거고. 잠깐만, 이건 붙어줄게요. 카이사 살려야 되는데 이거 먼저 확실하게 잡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살짝 빠졌다가 잡고 이즈 쪽으로 이즈 잡고 야스오? 아, 야스오 평타만 쳐줬어도, 야스오 평타 쳤으면은 우리 팀이 거의 마무리 해줬을 텐데 야스오 빈사까지 됐을 거라서 너무 아쉬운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깝다. 카이사 스킬 써가지고 시야가 보였나 보다. 까비.
킬.
아, 여기서 비벼졌다 또. 뭔가 안 그래도 되는데 자꾸 그래가지고 게임이 너무 아쉽네요. 와, 다행이다. 설마 못 잡나 했네.
만
이러면 그냥 용 챙기자. 우리 <laughs> 너무 무리하지 말자. 나 너무 너무 막 싸우려고는 하지 말고 그냥 용 챙기면 돼요. 아이고, 그럴 줄 알았다. 정상은 아닌 것 같으니까 그냥 차단해 놓을게요. 말파 친구가 지금 게임 실수 많이 했는데 말파가 이렇게 남 탓을 한다는 게 마음이 아프다. 다음 한타 때 저 플래시도 돌아오고 용 챙기면 거의 게임 굳힐 수 있어서 괜찮아요. 제가 한타 때 그냥 카르마나 이즈리얼, 정확히는 그냥 카르마를 아예 삭제를 시키고 궁도 안 쓰고 그 다음에 이즈를 봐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내가 지금 이즈를 한 번에 안 녹이려고 하는 게 못 녹이는 것도 있어요. 템을 이렇게 가가지고 어, 콤보가 정확하게 다 들어가는 게 아닌 이상 한 번에 안 죽거든요. 근데 이즈가 솔직히 다 안 맞아준단 말이에요, 요즘. 어, 맞아줄 이유도 없고. 아, 근데 여기서 야스오가 킬을 좀 먹어서 그런가 템이 좀 잘 나왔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스오 좀 조심해야 되겠다. 제가 불클만 나오면 좀 더 좋을 텐데 불클이 조금 걸려가지고.
아직은 급하게 할 필요 없이. 자, 제가 한타 때 어, 어떤 식으로 또 플레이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떤 위주로. 또 이런 엄청나게 이제 유리한 한타가 아니거든요. 이런 상황에 내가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물어주고 어떻게 마무리하고 나와야 되는지. 일단은 여기 야스오 있는 거 찾았고, 자, 이쪽에 상대팀 있는 거 다 보이죠? 이거 빼가지고 먹어야 돼요. 이거 웬만하면 뺏기면 안 됩니다. 그렇지, 일단 먹었고요. 이러면은 에코 궁 빠질 거고, 이거 따라, 이거 따라가도 돼요. 이즈 플래시 빠졌, 비전 빠졌기 때문에 이즈 확실하게 잡아주고, 이런 건 상대팀의 스킬 빠진 거 캐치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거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에코 뭐 궁 걸리긴 했으나 이거는 마무리 되죠. 나이스. 이번 한타 팀이 되게 잘해줬다. 내가 할 수 있던 거는 이즈리얼이 뒷무빙 치는 거 확인하고 이즈리얼을 확실하게 물어서 마무리해주는 거밖에 없었네요. 나이스. 이번 판 좋았다. 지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